안녕하세요, 리니 여러분. 한국인이 사랑하는 미국 주식 3위. 오늘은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기업 팔란티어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뭐 하는 회사길래 이렇게 많은 분이 투자하는 걸까요? 어떤 사람은 스파이 회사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데이터 분석 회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PER이 600이 넘는 미친 고평가 주식이라고 말하죠. 이 회사의 정체성이 워낙 복잡하다 보니 한국 시간 11월 4일 새벽에 있을 3분기 실적 발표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오늘은 팔란티어의 진짜 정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번 실적에서 뭘 봐야 하는지 시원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최근 팔란티어의 정체성을 가장 확실하게 보여준 사건이 터졌습니다. 바로 AI의 왕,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의 한마디였죠. 그가 GTC 행사에서 팔란티어의 온톨로지를 오늘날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enterprise stack이라고 불렀습니다. 전 세계 1등 기업 CEO가 공개적으로 보증수표를 끊어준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둘의 만남이 AI의 완성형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우선 팔란티어의 온톨로지는 기업의 두뇌입니다. 이건 데이터를 분석하는 도구가 아니라 회사 전체를 복제한 디지털 트윈이자 운영체제입니다. 회사의 모든 데이터, 재고, 물류, 인사, 고객을 가져와서 그 데이터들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맥락과 관계를 파악합니다. 즉, 이 트럭이 저 공장으로 가야 하고 저 공장의 재고는 이 판매 데이터와 연결된다는 식으로 세상의 복잡한 규칙을 이해하는 두뇌입니다. 엔비디아는 이 두뇌가 더 빠르고 강력하게 작동하도록 만드는 심장, 가속 컴퓨팅과 근육, AI 모델을 제공합니다. 팔란티어의 두뇌가 알겠다, 이제 계산 시작이라고 명령을 내리면 엔비디아의 기술이 그 계산을 빛의 속도로 처리해주는 거죠. 이번 파트너십으로 엔비디아의 핵심 기술들이 팔란티어의 두뇌 속에 직접 탑재됩니다. 이 파트너십은 그저 우리 친해요 수준이 아닙니다. 이미 미국 최대의 집수리 용품점 로우스의 복잡한 공급망에 투입됐습니다. 7,500개의 공급 업체와 1,700개가 넘는 매장을 관리하는 이 거대한 작업을 팔란티어의 두뇌와 엔비디아의 속도로 해결하겠다는 거죠. 엔비디아의 인증까지 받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이 숫자에 불안해합니다. PER 600, 주가 수익 비율이 600배가 넘는다는 건 지금 버는 돈에 비해 주가가 터무니없이 비싸다는 뜻처럼 들리죠. 그런데도 주가가 버티는 이유는 팔란티어를 스노우플레이크 같은 일반적인 빅데이터 분석 회사로 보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팔란티어가 하려는 일은 데이터 분석이 아닙니다. 이들은 기업이나 도시, 심지어 국가 그 자체를 통째로 복제하는 디지털 트윈을 만들고 있습니다. 한 기업을 망하게 할 수 있는 모든 문제, 즉 재고, 물류, 인사, 보안 등을 파악하고 그 문제들을 해결하는 모든 과정을 연결해서 현실의 회사를 가상 공간에 100% 똑같이 구현하는 거죠. 그래서 팔란티어가 영국 정부나 폴란드 국방부와 파트너십을 맺는 건 소프트웨어 몇 개 파는 게 아니라 그 나라의 국방, 경제, 행정 시스템 전체를 연결하는 국가 운영 체제를 만드는 겁니다. 만약 팔란티어의 경쟁 상대가 데이터 회사가 아니라 서방 동맹국 전체의 디지털 운영 체제라면 PER 600은 전혀 다른 의미가 됩니다.
이 거대한 비전이 그저 꿈인지 아니면 돈이 되는 현실인지 확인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바로 11월 4일 실적 발표죠. 자, 이번 실적에서 우리가 확인해야 할 핵심 체크리스트입니다. 첫 번째로 기본 점수입니다. 일단 월가의 기대치를 넘기는지 봐야 합니다. 자, 지난 10분기 중 9번을 이겼으니 이번에도 이겨야 하는 건 기본입니다. 두 번째로 미래 자신감, 즉 4분기 가이던스입니다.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팔란티어는 지난 2분기 실적 발표 때 3분기 성장률을 50% 이상으로 예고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발표할 4분기 목표치도 최소한 50% 이상을 제시해야 성장세가 꺾이지 않았다는 증거가 됩니다. 자, 오늘 팔란티어 이야기 6줄 요약으로 마무리할게요. 첫 번째, 한국인 보유 3위 팔란티어, 그 정체는 데이터 분석 회사가 아니라 국가 OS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두 번째, 최근 AI의 왕, 젠슨 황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스택이라고 공개 인증하며 엔비디아와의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세 번째, 팔란티어가 두뇌, 즉 맥락을 제공하고 엔비디아가 심장, 즉 속도를 더해 이미 로우스 같은 거대 기업에 적용 중입니다. 네 번째, PER 600이 비싸 보이지만 그건 팔란티어의 산업군을 빅데이터가 아닌 국가 단위 디지털 트윈으로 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이 11월 4일 실적 발표는 이 거대한 비전이 숫자로 증명되는 시험대입니다. 여섯 번째, 매출보다 4분기 성장률이 얼마나 튼튼한지 확인하는 것이 핵심입니다.